이천이십오 년 구월 삼십 일 월드리버티파이낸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 시장에서의 움직임, 투자자들이 주목해야 할 이슈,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까지 차근차근 풀어드릴 테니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영상 상단엔 항상 말씀드리는 번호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이 떠 있을 텐데요. 오늘 말씀드리는 흐름을 참고하시다가 더 구체적인 진입 타점이나 손절, 목표가 같은 개인 맞춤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은 별도로 문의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영상에서는 시가나 종가 같은 단순한 숫자보다는 전체적인 맥락과 흐름을 중심으로 이야기를 풀어드리겠습니다. 우선 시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차트를 보면 단기 하락 압력과 지지 확인이 동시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때 이백팔십 원대 초반에서 강하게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단기적인 바닥을 형성하려는 움직임이 있었고, 이후엔 삼백 원 부근까지 반등을 시도했지만 뚜렷한 상승 전환으로 이어지지는 못했습니다. 거래량을 보면 특정 구간에서만 집중적으로 터지고 곧바로 줄어드는 패턴이 반복되고 있는데, 이는 장기 투자자보다는 단타성 매매가 주도하는 시장이라는 의미입니다. 투자자 심리 역시 단기 수익을 노리고 빠르게 진입했다가 이익을 실현하는 쪽으로 무게가 실려 있다고 보입니다. 다만 이백팔십 원 초반대에서 지지를 확인했다는 점은 의미가 있습니다. 과거에도 비슷한 가격대에서 매수세가 유입된 사례가 있었고, 이번에도 같은 흐름이 반복된다면 단기 바닥을 다지고 다시 반등을 시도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이백팔십 원에서 삼백 원 사이의 박스권 움직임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시장 참여자 입장에서는 이 범위를 어떻게 활용하느냐가 중요해 보이죠. 안정적으로 지지를 다진 뒤 거래량이 실린다면 다시 한번 삼백이십 원대 돌파 시도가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이번엔 최근 이슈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월드리버티파이낸셜은 글로벌 결제 인프라와 연계될 수 있는 가능성이 꾸준히 언급되고 있습니다. 특히 해외 송금이나 디지털 결제 플랫폼과의 협력, 제휴 가능성이 뉴스 흐름 속에서 자주 등장하고 있죠. 이는 단순한 가격 변동을 넘어 프로젝트 자체의 신뢰성과 성장성을 높이는 요소입니다. 더 나아가 토큰 이코노미의 개편 이야기도 투자자들 사이에서 중요한 이슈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보유자 보상 체계, 거버넌스 참여 구조를 재정비하려는 움직임은 단기 가격과는 별개로 장기적 투자 매력을 높일 수 있는 부분입니다. 홀더 입장에서는 단순히 가격만 보는 것이 아니라 프로젝트가 어떻게 성장할 것인가를 함께 고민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또 한 가지 짚어봐야 할 점은 글로벌 암호화폐 시장의 전반적인 분위기입니다. 최근 비트코인을 비롯한 대형 코인들의 변동성이 다시 확대되면서 중소형 알트코인들 역시 영향을 크게 받고 있습니다. 따라서 월드리버티파이낸셜 역시 독자적으로 움직인다기보다는 시장 전체 분위기에 어느 정도 동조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이런 환경에서는 개별 이슈 하나하나가 더 크게 작용하기도 합니다. 호재가 나오면 단기간에 강한 반등이 가능하지만 반대로 뚜렷한 뉴스가 없으면 매도 압력이 더 쉽게 불어닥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것이 바로 리스크 관리입니다. 앞으로의 전망을 보자면 단기적으로는 여전히 변동성이 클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금 구간은 이백팔 원대의 지지를 바탕으로 다시 상승을 모색할 수도 있고, 반대로 힘이 부족하다면 이백칠십 원 초반까지도 열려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단기 매매 관점에서는 무리하게 추격 진입하기보다는 흐름을 조금 더 지켜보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중장기적으로는 여전히 긍정적인 시각이 존재합니다. 글로벌 결제 인프라와 연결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토큰 이코노미가 재정비되면서 장기 투자자 친화적인 구조로 변화하고 있다는 점은 앞으로 성장성을 이어가는 데 중요한 토대가 될 것입니다. 결국 지금처럼 가격이 조정을 받는 시기는 장기적인 안목을 가진 투자자들에게는 기회로도 해석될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은 현재 단기적으로는 박스권 움직임 속에서 방향성을 모색하고 있고, 최근엔 글로벌 결제 플랫폼과의 연계 가능성, 토큰 이코노미 개편과 같은 중장기 호재가 부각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단기적으로는 변동성이 여전히 크기 때문에 무리한 진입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보다 세부적인 타점이나 전략은 제가 이 자리에서 직접 공개하지 않는 이유가 있습니다. 영상 상담 번호로 개별 문의를 주셔야 본인 상황에 맞는 맞춤 분석을 드릴 수 있기 때문이죠. 종목에 대한 설명 잘 들으셨나요? 그렇다면 이번에도 잠깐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는 분들, 특히 지금 투자에 답답함을 느끼고 계신 분들이라면 정말 후회 없는 시간 되실 겁니다. 지금 보고 계신 이 화면 그냥 지나치지 마세요. 오늘 이 이미지 하나로 여러분 인생이 바뀔 수도 있습니다. 제가 책임지고 말씀드릴게요. 우선 이 화면 맨 위에 보시면 이렇게 적혀 있죠. 백 퍼센트 무료 안내. 이게 그냥 흔한 낚시 문구 아니냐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근데 저는 제 얼굴 걸고 말씀드립니다. 여기 있는 내용 전부 진짜입니다. 사기 아니냐, 홍보 아니냐 그런 생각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저는 이걸 직접 운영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제 이름 걸고 제 번호까지 걸고 하는 거예요. 괜히 그런 짓 못하죠. 저는 이 시장 안에서 몇 년 동안 수없이 많은 분들과 함께하면서 데이터로 증명해왔고 지금까지도 실시간으로 피드백 받고 있습니다. 자, 이제 중요한 부분 하나하나 짚어드릴게요. 여기 보세요. 급등 예상 종목만 선별이라고 적혀있죠? 이건 아무 종목이나 툭 던져주는 게 아닙니다. 제가 하루에도 수백 개 넘는 코인 종목들, 차트들, 거래량들, 수급 흐름들 다 체크하면서 정말 오를 가능성 높은 종목들만 따로 선별해서 드리는 거예요. 단순히 오늘 오를까 말까 하는 거 말고요. 기술적 분석, 펀더멘털 분석, 수급 분석까지 전부 거친 결과물입니다. 그 아래 보시면 단타, 스윙, 중장기 종목이라고 돼 있어요. 제가 왜 이걸 따로 구분해 놨는지 아세요? 투자자마다 스타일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어떤 분은 단타로 빠르게 수익 보길 원하고, 어떤 분은 스윙으로 며칠 들고 가는 걸 원하고, 또 어떤 분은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원하죠. 그래서 여러분 각각의 투자 성향에 맞게 포트폴리오를 짜드리는 거예요. 이건 진짜 차별점입니다. 그냥 단타 종목 하나 알려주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어떤 투자 성향인지 먼저 파악하고 거기에 맞춰서 종목을 구성해드리고 거기서 실질적인 수익이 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다음은 포트폴리오 구성 후 자료 제공이라고 돼 있죠. 이건 단순히 종목만 드리는 게 아닙니다. 언제 들어가고 어디서 분할 매수하고 언제 익절하고 손절 라인은 어디인지까지 모두 설명드리는 전략 자료를 드립니다. 차트 이미지로 드리는 게 아니고요. 실제로 텍스트와 수치 기반으로 이해하기 쉽게 제공해 드립니다.
투자 초보자분들도 쉽게 따라오실 수 있도록 정말 친절하게 설명드리고 있어요. 이제 중요한 게 바로 이 부분입니다. 바로 여기 이 붉은색으로 강조된 문구, 문자 급등 보이시죠? 이게 여러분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시그널입니다. 이 문자 딱 하나만 보내시면 됩니다. 급등이라고 문자만 보내세요. 번호는 여기 보이시죠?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입니다. 복잡한 거 없습니다. 이 번호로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직접 연락드립니다. 절대 자동응답 아니에요. 제가 직접 확인하고 직접 상담드리고 직접 포트폴리오 구성해드립니다. 그리고 또 여기 잘 보세요. 카카오톡도 되고 텔레그램도 됩니다. 혹시 문자 보내기 불편하신 분들은 카카오톡 아이디 코인 육육일일, 텔레그램 아이디도 코인 육육일일입니다. 편하신 채널로 연락주세요. 어떤 방법이든 상관없어요. 중요한 건 연락을 먼저 주시는 겁니다. 연락을 주셔야 저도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이게 끝이냐고요? 아니요. 더 있습니다. 지금 연락 주신 분들께는 현재 시장에서 가장 핫한 급등 유력 종목 세 가지 무료로 알려드립니다. 이거는 미리 말씀드리지만 영상 올라간 다음 며칠 지나면 비공개로 전환됩니다. 그만큼 빠르게 움직이셔야 합니다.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만 오니까요. 또 하나 말씀드릴게요. 요즘 사기 많죠? 저도 잘 압니다. 저희는 돈 요구하지 않습니다. 저희는 구독자분들과 함께 진행하시 때문에 구독자분들 한해서만 무료로 진행 도와드립니다. 부담 느끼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그 급등이라고 문자만 보내보세요. 그러면 제가 어떤 사람인지 어떤 자료를 드리는지 직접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왜 이런 걸 무료로 하냐고요? 그건 간단합니다. 저는 지금도 이 시장 안에서 먹고 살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할 겁니다. 저는 수익이 나야 지속적으로 함께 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단발적인 수익 말고요. 진짜 꾸준히 수익 낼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하고 여러분이 직접 확인할 수 있게 만드는 게 제 목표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이미지 그냥 지나치지 마세요. 화면에 보이시죠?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자 보내시고 카톡 코인 육육일일, 텔레그램도 코인 육육일일입니다. 주저하지 마시고 연락주세요. 저와 함께 시작하신 분들 중에서 이미 몇 배 수익 보고 계신 분들 많습니다. 다음은 여러분 차례일 수 있습니다. 이게 될까라는 생각하는 시간에 전송하시길 바랍니다. 그 잠깐의 시간이 코인 시장의 답을 알려드립니다.